직업을 갈아타야 되는데 사제냐 힐러냐. 아, 나침이니까 힐러 해보고 결정하면 되겠네. 보자. 지금 사제가, 와, 이거 어떻게 먹었대? 운이 좋다니까요. <laughs> 아직까지 안 사고 있어. <laughs> 대박이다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27,000이다. 고양이만 샀다니까요. 고양이만 사고 멤버십 같은 거 안 사고 이미 게임 출시하고 2주차 이렇게 돼 있었어요. 아, 내가 괜히 막 무과금 강조해가지고 나침에는 지금 사고 싶은데 못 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사도 되는데 이제. 아, 사고 싶은데 저거 CenterLord 저거 저렇게 얘기해놔가지고 사지도 못하고 저거. 아, 어떡하지? 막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는 사도 된다. 맞는 것 같다 지금. <laughs> 지금 사고 싶은데 내 때문에 못 사고 있잖아 지금. 내가 이제 안 그럴게. <laughs> 이 봐봐요 지금 빨리 가방도 채워야 되고 해야 되는데. 와, 천자로 14강이에요. 양코 센세. <laughs> 이거 내가 띄워드린 건데 엠블럼이 한 방에 나왔어요. 그때 사실 말이 안 됐었거든. 엠블럼 에픽 3개를 되게 빨리 모았어요. 무과금인데 지금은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벌써 2달 됐으니까 그런갑다 하지. 당시에는 말이 안 됐었어요. 그 타이밍에 에픽 3개 엠블럼이 있다는 게 말이 안 됐어요. 마나, 경류, 신성한 수양. 와, 다 유효입니다. 이야, 내 듀얼 블레이드 본캐도 지금 쓰레기 룬이 한두 개 있는데, 이게 없네? 이런 나침에는 없는 게 있네. 반지 인장이 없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그런 건가요? 일단은 힐러 스킬을 보자. 일단은 주로 쓰는 스킬이 이거네요. 라이프 링크 띠로 연결해가지고 아군 데미지 증가 25% 주는 거예요? 와, 씨. 딜 욕심 있는 사람은 귓말로 빨대 꼽아달라고 해야 되네. 아, 목줄 채워달라고. <laughs> 팬텀 페인 던져서 아군 치유. 광역 딜 힐 스킬이네요. 이게 이 스킬이었구나. 뭔가 했네. 녹색으로 뭐가 퍼지더니 그게 이거였구나. 우와, 뭐야 이거. 재밌는 스킬이네. 딜 힐을 주면서 적이 기절도 하고. 와, 신기하다 이거. 신기한 스킬이네. 그 다음 3번은 이거를 아군한테 건 상태에서 3번을 써주면은 5명까지 이어지는 거네. 데미지 증가 25%네. 이거는 아군한테 라이프 링크 걸고 해야 되는 거네요. 공격으로 쓰는 게 아니네. 4번, 5번은 그냥 쓰는 건가요? Protection은 보호막이네. 보호막을 라이프 링크로 연결된 대상한테 보호막 넣어주는 거네. 5번은 성스러운 빛의 결정체. 빗물이 쓰면은 연결된 타겟의 위치 일정 시간 동안 전투를 지원하는 빛의 결정체 소환. 이거는 모든 적에게 지속적인 피해, 아군에게는 회복. 패시브는 이거는 본인 보호막 거는 거네. 아군의 전투 능력 향상. 그럼 이거 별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빨대 꼽은 대상은 이거 25%, 이거 10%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35%구나. 되게 많이 올려주네. 5명한테 35%. 이거는 회복량 증가. 스스로를 치유하고 강화한다. 전이, 정신 피해를 주고 퍼뜨리는 거네요. 이것 때문에 영수를 쓰는 거죠, 저게. 던전 한번 더 가볼까요? 1번은 아군한테 꾹 눌러서 빨대 꽂고, 1번도 가볍게 누르면 힐 나가고, 1번 또 눌러주고, 나비 3마리 나왔을 때 누르면 되는 거네. 빨대 꽂힌 사람이 피가 많이 닳으면 써주고, 4번을 쓰고 3번을 쓰면은 오, 맞네. 오, 1번 연결했고 2번 보호막 놓고 3번 그건 아군한테 보호막. 와, 1435. 덩컨 레이드 한번 가볼까? 이걸로? 덩컨 레이드 가실 분. 야, 이거 전투를 지금 모릅니다 이거. 이런 파티가 재밌는데 맞지? 레이드 매칭도 이런 파티가 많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재밌지. 힐러 좋은 경험하네. 1, 4, 3. 힐 줄게. 힐 빵 빵 빵 주세요. 1, 4, 3. 안돼, 죽으면 안돼. 아, 파티원을 죽이다니. 나는 힐러의 자격이 없어요. 나는 파티원을 죽인 힐러야. 난 대체 뭐하는 놈일까? 일개도 써야 돼. 난 오늘 한 명의 파티원을 죽었다. 그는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지만 결국은 죽고 말았다. 너무 슬프다. 나는 힐러의 자격이 없는 놈이다. 그래서 사죄를 하기로 했다. <laughs> 김원식님한테 빨대 빼니까 있잖아. 이번에 김원식님이 죽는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대체. 공중에 떴을 때 불 위에 올라가면 안 맞아? 어때요? <laughs> 클리어 깼다. 야, CenterLord 힐러를 깼어. 수고하셨어요. 오, 힐러 재밌는데. 일단 물결 억압은 필수인가봐요. 그 다음 감쌈이냐 빗물이냐 이거네. 보호막 받은 대상은 다 되는 거니까 파티원도 피해감소 추가하네. 이것도 좋네요. 이속 증가도 있네. 감쌈, 빗물이 서약은 선택이에요.
A few moments later.
사제 구경 2.8이고요. 사제 1번도 아군과 연결하면은 지속 회복 효과에 데미지 증가. 오, 추가 타격도 주는 거야? 이거는 사제가 더 좋네. 이거 자체만 봤을 때는. 그 다음에 빗물이 퍼뜨리는 신성마법. 주력 스킬이네. 빗무리를 주기적으로 퍼뜨리는 마법진을 소환한다. 대상에 따라 회복과 피해를 주고 신성력을 소모하면 회복량이 증가한다. 신성력이라는 걸 쓰는구나. 2번? 아, 그냥 소환해 놓으면 되는 거네요. 오, 좋다. 오, 겁나 화려하네. 광역 힐, 딜. 신성력을 채워놓고 써야 되네. 이거 신성 주고 아군 회복. 신성력 소모하면 회복량 증가. 회복시킨 아군에게 소생 부여. 잠시 동안 데미지 증가. 수레바퀴를 넣으면은 아, 밀치니까 <laughs> 2.8 이하 수레바퀴 금지. <laughs> 10초 동안 데미지 10% 증가네. 딜 힐에다가 아군 10초 동안 데미지 증가네. 이거는 본 적 있긴 해. 다음 이거는 Sanctuary. 이게 그냥 바닥 힐이네. 신성력 회복하는 스킬이네. Piercing. 아, 이게 데스빔이네. 데스빔. 지속피해 신성을 준다. 또 때리면은 치명타 발생하면 화상도 준다. 프리더의 데스빔.
오, 패시브는 보행, 본인 회복, 신성력 소모하면 링크가 강화되어 링크를 통해 시전하는 모든 스킬의 피해 회복량이 증가한다. 궁은 힐러랑 비슷하네요. 그 다음 이거는 데미지, 강타 피해 증가, 홀리 스피어, 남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1번 걸고 4번 바닥 깔고 그 다음 2번 소환하고 3번 강타, 그 다음 5번 이렇게 해주고 날려주고 빠지고 데스빔. 데스빔 재밌네. 힐러가 편하기는 힐러가 더 편한 것 같다. 사실은 정신이 없네. 힐러는 좀 방어적이고 사제는 공격적이네. 편하기는 힐러가 편한 것 같다. 둘 다 재밌긴 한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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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힐. 4번 바닥 깔고 3번 넣어주고. 오, 됐다. 사제는 힐량이 좋고 좀 공격적이네. 원거리 지원형은 힐러, 근거리 공격형은 사제네요. 빗줄기는 고정, 날개도 고정. 이제 수레바퀴냐 결속이냐 이거네요. 신성력 회복 스킬이네. 잘 봤습니다.
Much, much, much later.
힐러로 갈아탑시다. 물결은 엘리트밖에 없어서 물결을 가고 4번 보막 넣어주고 궁 한번 써봐.